창세기 오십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을 다 같이 보겠습니다. 창세기 오십 장은 이 창세기의 마지막 결론 부분에 해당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두 사람의 인생 결산에 대한 부분이 나오고 있는데 바로 야곱과 요셉의 인생 결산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야곱의 장례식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자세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믿음의 조상이라고 하는 아브라함과 이삭이 있었지만 그들의 장례식에 대해서는 기록된 것이 거의 없습니다. 그런데 특히 야곱에 대해서는 아주 세세하게 기록된 것이 오늘 특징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야곱의 장례식이 어떻게 치러졌는가 그것을 아주 세밀하게 기록을 하고 있는데요. 이 장례식이 보면 복잡한 절차와 과정을 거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먼저 사십 일간 야곱의 시신을 보존하기 위하여 미라를 만드는 작업을 했고 그 이후에 칠십 일 동안 애곡하는 기간을 갖췄습니다. 그런 다음에 다시, 어, 가나안으로 올라가는데, 그러면 왜 칠십 일이냐? 칠십 일은, 어, 당시에 바로 그러니까 왕이 죽었을 때에 칠십이 일간 애곡을 했어요. 그런데 왕이 아니니까 거의 왕에 준하는 지금 장례식을 하고 있는데, 아마도 요셉이 최고의 권력의 자리에 있다 보니까 거의 국장으로 치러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틀을 줄여서 칠십 일 이렇게 애곡하는 그런 일이 일어났고, 그러고 나서 다시 가나안으로 출발합니다. 가나안을 출발을 해서 가는데 그 길이 보통이 아닙니다. 약 팔백 킬로미터가 넘는 먼 거리를 가는데, 가나안을 가는 길은 여러 갈래가 있습니다. 지중해로 가는 해안선이 있고 또 왕의 대로가 있고 수르 길이 있고 그런 길이 있는데, 그 왕의 대로가 가장 쉽고 편한 길이긴 합니다만은 각 통과하는 과정 속에 여러 나라의 허락을 받아야 됩니다. 여권이 있어야 통과하듯이 그렇게 가야 되는데, 희한하게도 이 요셉은 아버지의 장례식에 그런 통과 절차 복잡한 것을 피하기 위해서 광야길로 쭉 내려갑니다. 출애굽했을 때 광야길로 내려간 것처럼 내려갔다가 다시 위로 올라가서 요단 동편까지 올라갑니다. 그런데 이 장례식 가나안으로 가는 길이 굉장히 멀기도 하지만 애굽에서 어떤 사람이 갔는가 하는 것을 자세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가나안 가는 길에서 어떤 일이 있는가 하는 부분들이 나오는데, 정리를 해보면 이 야곱의 장례식에 대해서 두 가지 방식이 다 존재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애굽 방식이었습니다. 애굽 방식은 국장으로 치러진다면 미라를 만드는데 아무나 만들지 않거든요. 거의 어, 귀족층의 아주 소수의 사람들만 미라를 만드는데 그 작업이 사십 일 걸렸습니다. 아마도 요셉이 시켜서 야곱의 주치의가 따로 있었던 것 같고, 그래서 그를 이제 미라를 만드는데 그 애굽의 미라를 만드는 방식은 굉장히 탁월해서 몇천 년이 지나도 썩지 않도록 그렇게 만드는 그런 방식을 취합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칠십 일간의 애곡은, 이것은 애굽의 장례 절차와 방식이다, 이렇게 할 수 있고요. 그리고 가나안 방식은 뭐냐면, 가나안에 갔을 때는 거기에 그들의 문화에 또 따라서 함께 하게 되어집니다. 십 절부터 십일 절에 보면 가나안 방식이 있는데, 가까이 이제 광야에 가서 한 번 더 애곡을 한 다음에 또 요단강을 건너가기 전에 아닷 타작마당에서 칠 일간 애곡을 다시 하고, 그리고 나서 요단강을 건너서 막벨라 굴까지 가서 그때 하관식을 하게 되어집니다. 이런 과정에 애굽에서 따라간 사람이 누구인가 이걸 밝히고 있는데 굉장히 대단한 사람들이 갔습니다. 칠 절에 보면 바로의 모든 신하들, 그러니까 우리가 이야기하면 각 장관들과 국회의원들이 다 나갔다는 것이죠. 그리고 궁의 원로와 애굽의 원로들이 갔다. 이 얘기는 그 다음에 은퇴하신 분들까지 다 함께 갔다. 여러분, 우리가 생각할 때에 이 애굽에 있는 이런 어마한 사람들이 다 가게 되어지면 국정이 완전히 마비될 텐데, 올스톱 할 텐데 어떻게 이런 일이 있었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한번 궁금해서 찾아보니까 정말 이대로 갈 수도 있고, 아니면 이렇게 엄청난 무리들이 갔다는 그런 대단한 장례식의 부분이다, 이걸 얘기하기도 하고 뭐 그렇게 얘기를 써놨더라고요. 어쨌든 어마어마한 호위대와 함께 가는데, 그 다음에 보면 그 상당히 그 호위병들이 굉장히 많이 따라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병거와 기병이 요셉을 함께 따라하는데 심히 많았다. 그러니까 이게 보통 행렬이 아닌 거지요. 굉장히 긴 행렬들이 이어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왜 이렇게 아버지를 장례를 치르면서 애굽 방식과 가나안 방식을 함께 사용했느냐? 그것은 충돌과 마찰이 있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신앙인으로서 최소한의 어떤 그들에게 충돌이 되지 않도록 그렇게 했던 것을 잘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잘 보여주는 게 뭐냐 하면 신앙의 균형, 균형을 이야기합니다. 본질이 아니라면 어느 정도 이 어, 전통과 방식에 대해서 수용할 수 있는 이런 부분을 이야기하고 있죠.
사실은 이 아버지의 장례 방식이 그동안 요셉이 펼쳐왔던 정책과는 전혀 딴 방향입니다. 그전에는 줄이고 아끼고 이렇게 했는데 이 장례식은 엄청난 화려한 장례식이니까, 그러니까 이것은 단순한 아버지의 죽음 이상을 뛰어넘어서 족장시대의 마무리, 마감을 이야기를 하고 있다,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지요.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알 수 있도록 그렇게 장례식을 치른 것이다 하는 겁니다. 자, 오늘 여기서 두 가지 방식을 취한 이 요셉의 태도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바로 이겁니다. 그들은 애굽에서나 가나안에서나 언제나 나그네였다. 나그네로 살다가 그렇게 하나님께로 간다. 이것을 하나 얘기해주고 있고요. 또 하나는 신앙을 지킨다고 해서 그들에게 불필요한 어떤 그 혐오감을 느끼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서 그런 두 가지의 전통적인 방식을 따라오면서 그렇게 갔다는 건데, 그것은 진리는 변질되면 안 되지만 진리가 아닌 문화에 대해서는 변화와 변화와 적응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 당시 사회에 맞는 옷을 갈아입는 거죠. 장례 예식이 그렇습니다. 애굽에서는 애굽의 방식을 따라서 했고, 가나안에 가서는 가나안의 방식을 따라서 했다. 이 점이 대단히 독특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문화의 옷을 갈아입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고 해서 예수님 당시의 옷을 입고 다닐 수도 없고, 그리고 한국 사람이라고 해서 옛날 조선시대의 옷을 입고 다닐 수가 없는 겁니다. 이게 문화이기 때문에 그런 거죠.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꼭 부딪히는 게 뭐냐면 정통과 전통이 서로 싸울 때가 있습니다. 종종 부딪히고 있습니다. 어느 사회에서나 정통이 있고 전통이 있는데 이게 갈등이 일어날 때가 있단 말이에요. 정통이라는 것은 시대의 변화에 상관없이 절대로 변하면 안 되는 가치, 진리 이런 걸 말합니다. 그러나 전통이라는 것은 옳고 그름에 상관없이 오랜 시간 동안 이어져오는 그들 속에서 갖고 있는 하나의 문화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통과 전통이 충돌을 할 때에 이 상당한 갈등을 겪게 되어집니다. 그 갈등이 서로의 진리 싸움인 것처럼 그렇게 나눠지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교회 안에서도 이런 일이 굉장히 많습니다. 똑같이 예수를 믿지만 장로교에서 믿는 모습과 순복음이나 감리교에서 믿는 모습이 상당히 틀립니다. 교회의 예식이 틀려요. 그리고 믿는 방식이 틀립니다.
좀 극단적으로 본다면 지금은 별로 그렇지 않지만 순복음에서는 상당히 시끄럽고 떠들고 열정적이고 그렇게 믿어야 잘 믿는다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기도할 때도 아주 소리를 내고 방언을 크게 하고 그렇게 외치고 그렇게 하는 것이 일반적인 교회 문화입니다. 그래서 장로교 방식은 상당히 조용하고 침묵적인 어떤 그런 기도를 하고, 그런데 이것이 어느 하나가 진리가 아니고 그 하나의 교단의 문화입니다. 어떤 교회가 교회를 짓고 나서 이제 예배당 앞에, 지금은 우리가 카페트를 안 하는데 이 강대상에 보면 카페트를 항상 거의 깔았단 말이에요. 그런데 색깔을 빨강색으로 할 것인지 아니면 초록색으로 할 것인지 이걸 갖고 교회에서 상당한 싸움이 일어났습니다. 빨간색이든 초록색이든 아무거나 했다는데 이걸 갖고 엄청나게 이게 갈등이 일어나기 시작한 거예요. 그럼 왜 빨간색을 해야 되냐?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이 빨간색이니까 무조건 빨간색으로 해야 된다. 그 고집을 피우는 거예요. 그 초록색은 왜 초록색이냐? 이제 우리가 예수를 믿었으면 신앙이 성장해야 되지 않겠느냐? 성장을 상징하는 게 초록색이다. 그렇게 싸우다가 결국은 갈라졌어요. 이게 얼마나 어이없는 일입니까? 십자가의 색깔을 할 때에 네온 색깔을 빨간색으로 할 것이냐 아니면 흰색으로 할 것이냐, 무슨 색깔을 하는 게 맞느냐, 이거 갖고 또 싸워가지고 그렇게 갈등이 일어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무슨 문제입니까? 전통의 문제입니다. 이것은 정통이 아니라 전통에 대한 문제인데 여기에 타협이 없고 이렇게 해서 서로가 양보하지 않으면 이것이 진리인 양 그렇게 싸우는 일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이 교회 이상하다고, 이 교회는 좀 이단 같다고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에게 정통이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이지요. 오늘 우리가 정말 중요한 것은 전통보다 더 중요한 것은 본질이라는 사실입니다. 전통보다 더 위에 있는 것은 교회의 본질입니다. 이 본질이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나아가는 것, 이것이 본질이란 말이에요. 언제나 정통이 있고 전통이 있지만 그러나 전통이 정통을 변질시키면 안 된다는 것을 우리가 깊이 알아야 됩니다. 그러므로 교회 안에는 이런저런 일도 있고 신앙생활에서 균형이 대단히 중요하다는 것이에요. 균형을 잃지 않고 신앙생활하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그래서 서로가 서로를 이해할 수 있어야 됩니다. 어떤 경우에는 기도를 하는데 굉장히 열정적으로 하는 분들이 가끔씩 교회로 와요. 그러면 이 교회는 죽은 교회 같다고 이러면서 막 자기 나름대로 막 판단하고 평가하는 사람도 있고요.
또 열정적인 교회에 갔을 때 조용한 사람들이 가면 아, 왜 이렇게 요란스럽게 믿냐고 서로가 거기에 대해서 대치가 되어질 때에는 갈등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언제나 문제가 생길 때 전통이냐 아니면 진리의 문제냐, 이 부분에 대해서 정리하는 게 필요합니다. 주님은 언제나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항상 그 바리새인과의 갈등이 일어날 때에 전통의 문제로 갈등이 일어났습니다. 특별히 금식 문제에 대해서도 예수님은 금식에 대해서 상당히 자유로운데 이 바리새인들은 일주일에 두 번씩은 반드시 금식을 해야 하게 됐습니다. 이것은 미덕을 위한 금식이 전통이 되어져서 금식을 안 하면 정죄하고 판단하고 그렇게 했을 때 예수님이 중요한 말 한마디 했습니다. 새 술은 새 부대에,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예수님이 새로운 진리에 계신 그분이 왔으니까 그분에게 맞는 옷을 입고 가야 된다는 것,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지. 오늘 우리가 이 야곱의 장례식을 통해서 뭘 보아야 되냐? 여러 가지 두 가지 가나안 방식과 애굽 방식을 취하는 이 요셉의 모습에서 진리가 아닌 것은 옷을 갈아입는 것이 대단히 중요하다. 교회 안에서 이것이 혹시 내가 고집 부리는 것이 내가 배운 전통인지 정말 진리인지 그런 것들에 대한 분간이 대단히 중요한 겁니다. 그래야 내가 받아들일 수 있고 이해할 수 있고 이렇게 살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균형 잡힌 그런 신앙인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